네, 안녕하십니까. 양박사 부동산티비의 양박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어, 어디에 왔냐? 어, 가장 좋은 동네에 왔습니다. 왜 좋냐고 하면요, 그 경기도 오산과 평택이 있습니다. 경기도 오산과 평택 그 경계점에 있는 동네가 아까 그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늘 설명드렸지만 그 서탄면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탄은 좀 핫해요. 왜냐하면 오산의 주거를 갖고 있고 오산에서는 주거지역이 되고 서탄에는 제조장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산에서 출퇴근하기 용이하니까 서탄 쪽으로 제조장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경기도 평택시 서탄면 사리라는 동네입니다. 바로 오산 요 그 경동나비엔 그쪽 서탄 공장 바로 인근에 있는 어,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근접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길도 어, 넓게 붙어져 있는 뒤에 보시는 요 토지, 요 토지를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Let's go! 네, 이 토지는요, 어, 지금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대략 오백팔십여 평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땅 모양이 좀 길게 돼 있고 이 토지의 장점은 구거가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부분은 구거예요. 구거. 앞에 도로가 있고 구거를 또 이용해서 쭉 가다가 이 구거를 따라 요렇게 경계가 다 돼 있고 요 안쪽 땅입니다. 여기. 저기서부터 아까 제가 들어온 데서부터 저 끝까지. 그래서 면적은 대략 오백팔십 평이 조금 부족합니다. 약 오백팔십 평 정도. 예. 그래서 이렇게 쭉 나가면 절로 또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길이 한번 가볼게요, 제가. 자, 이, 여기 다, 이쪽 다 토지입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저 뒤에까지 저렇게 다시 동네로 나가는 길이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맞은편에 제조장이 다 두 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수관로, 오수관로 토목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바로 건축 허가를 받았을 때 바로 그냥 따서 연결만 하면 이 구거, 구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인허가도 문제가 없고 아주 공사하기도 좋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평지에 이렇게 양지가 바르고, 어, 마당 넓게 쓰면서 이 국유지까지 그냥 마당화 시켜서 함께 쓴다고 하면 정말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이 토지 너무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위치 좋고, 그 다음에 사리가 뭐 예전에 발표는 났었는데 그 평택 어 반도체 또 공단이 들어선다고 해서 좀 핫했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흐지부지 하더라고요. 발표는 났었는데 국가 산단으로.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요쪽도 지가가 많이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남사 가깝죠. 오산 세교 삼도시 가깝죠. 그러니까는 뭐 주변에 가장 그 호재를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가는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 아무튼 실사용 목적으로 또 이 땅은 사용하신다고 하면 아, 재고 좋습니다. 여기도 토지 거래 허가 구역입니다. 아무튼 실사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너무 최고의 조건이다. 네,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띠용 양박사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